생존할 틈새 부동산이 있어요. 따끈따끈하잖아요. 얼마 안 됐잖아요. 이 풍무 쪽이라든지 나쁘지 않은 호재가 작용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생존할 틈새 부동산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있을까에 대한 거를 고민을 해야 될 시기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집이 되게 많이 올랐거든요. 그리고 더 이상 이제 다가가지 못할 집들로 여겨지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지금보다 더 오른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앞서가는 시기가 있을 거고, 그리고 아직까지 올랐지만은 저가의 주택으로 있는 지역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저가였는데 어 가격들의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상승장에 어, 교통 호재가 있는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명확한 호재가 GTX 어, A, B, C 노선이 있고, 그리고 제사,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런 걸 생각하면 돼요. 어, GTX 노선이 기존에 있는데 그 GTX 노선이 있는 데서 플러스 국가철도망 계획에서 이 GTX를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이 다시 새롭게 생겼다. 그 지역이 가격이 싸다? 그러면 그쪽들은 가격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GTX-A 노선이 있죠. 그런데 GTX-A 노선은 그 어디 하나 가격들이 안 오른 곳이 없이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이 GTX-A 노선을 연결하는 이쪽하고 연계가 되는 게 한 개가 생겼어요. 뭐냐면은 어 여기 그 인천 이 호선, 인천 이 호선이 쭉 이렇게 <clears throat> 김포 아래쪽에서 쭉 올라왔다가 어 인, 인천 서구에서 일산 서구로 이렇게 옮겨 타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 동네가 탄현 같은 경우는 가격들이 이 지역보다 저렴하거든요. 기존에 있는 일산에 있는 신도시보다. 그러면 요런 데는 인천 이 호선이라는 이름이라서 인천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 일산역 주변 쪽으로 연결을 하고 주엽으로 연결하고 킨텍스로 연결하면요. 이 탄현 같은 경우는 어 주엽역이라든지 GTX-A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교통이 좋아지고 간접적으로 교통의 수혜가 느껴지는 지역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여기가 상대적으로 가격이 싼 아파트들이 좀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지금 예를 든 거예요. 여기를 들어가라는 건 아니에요. 이미 지금 여기 있으면은 그 역 주변의 어 호재 때문에 가격들이 많이 오른 것도 있지만은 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따끈따끈하잖아요. 얼마 안 됐잖아요. 결과가 확정돼서 도장 찍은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쪽 지역에서 내 재정에 맞는 데를 찾아가도 어 조금 나쁘지 않겠다라는 어떤 예시를 어 제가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어 지금같이 이제 경기도라든지 인천 지역에서 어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다고 하지만 장기적으로 뭔가를 본다고 하면요. 어 저는 여기 여기 풍무 쪽이라든지 요런 지역들도 지금 나쁘지 않은 호재가 작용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실은 이번에 그 김포 같은 경우가 굉장히 안 좋은, 그러니까 최악은 아니지만은 차선보다 못한 차차 차선이 선택이 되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달래는 방법이 뭐였냐면은 여기 이제 GTX D 노선이 어, 연결되는 부분 바로 말고 그 주변에 이제 오 호선 연장, 오 호선을 연장해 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 동네, 어, 검단까지 간 다음에 장기까지 연결하는 노선들을 이제 조금 대안으로 내놨잖아요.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GTX D 노선은 김포에 있는 전체적인 부분에서 좀 좋지는 않지만은 오 호선으로 연결되어서 실질적으로 풍무역 같은 경우는 어, 풍무역이 지금 아파트가 신축 아파트들도 꽤 있잖아요. 뭐 센트럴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비싸죠. 하지만 그 지, 그 아파트 그 주변 말고 그 아래쪽이 수혜 지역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런 지역 자체가 오히려 어, 구축이고 가격들이 좀 저렴한 게 있으니까 지금 말한 것처럼 지금 싸면은 가격이 올라요. 지금 시장은요. 그런 수혜가 누릴 수 있는 주택들도 한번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인천시청역 있죠. 인천시청역 주변은 GTX B 노선이 들어가는데 상대적으로 가격들이 좀 싼 아파트들이 있어요. 거기에는 대가, 대개 이제 이슈들이 좀 있는 게 두 개의 역세권이 지나가죠. 어, 인천 일, 이 호선이 지나가는데 이제 GTX B 노선이 이제 예비 역세권이 들어가요. 근데 이 동네에는 어, 어떤 이슈가 있냐면요. 어, 신축이 가격들이 좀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그런데 이 동네에 간석동에 세 개의 어, 정비 사업들이 있어요. 뭐 백운주택이라든지, 어, 뭐 간석 성락이라든지 상인천 초교의 제, 주변의 재개발이라든지 되게 세대수도 많고 이런 정비 사업들이 진행이 좀 많이 칠, 팔 부선이 넘은 것들이 꽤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인천 주변을 둘러싸고 있고 그 주변에 기존 주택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만약에 돈이 경기도 쪽으로 상대적으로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 많아지고, 어, 진입을 할 수 없다면은, 어, GTX B 노선에 좀 안전한, 어, 상황을 가져갈 수 있는 어떤 정비 사업이 있고, 어, 노선이 있는 지역으로, 어, 무주택자들은 좀 진입을 하는 게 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선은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 갭 차이가 그래도 인천시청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나기 때문에 만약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어, 실거주 목적의, 어, 매매가 더 유리할 수 있는 어, 상황일 수도 있어요. 뭐 하나만 더 얘기하면은 위례 삼동선 같은 경우도 구송남이 틈새가 될 수 있거든요. 위례 삼동선도 지금 신구대 주변이라든지 상대원이라든지 그 주변에 정비사업이라든지 기존 주택들이, 어, 장기적으로 좋은 아파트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같이 어, 하반기 시장을 대응하거나 지금처럼 경기도랑 인천 대한 부분에 서울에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무주택인데 집을 한 개를 사야 되는 사람이 지금 이 하반기 시장에서는 어, 지금 현재 상반기 시장을 적용해서 하반기에 지티엑스라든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이라든지 그런데 가격이 조금 저렴하다든지 이런 지역들을 좀 찾아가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고, 무주택자들은 이번 하반기 시장에 어, 부작용의 피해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 잘 대응하시면서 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우선 듭니다. 지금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시민이든 그리고 어, 부동산에서 전문적으로 종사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하반기가 상승할 거라고 하는데 정부는 부인하고 있어요. 어, 얼마 전에 홍남기 어, 경제부총리가 주택 하락이 예상되니까 매입에 신중하라고 했어요. 일단은 연준의 어, 기준금리가 인상될 가능성이 있어서 유동성의 유입이 둔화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어요. 근데 금리가 절대적으로 가격의 하락의 변수가 되지 못하고 어, 상대적인 변수가 될 수 있다고 했어요. 예, 영향은 미치겠죠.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천오 년, 이천사 년 금리가 어, 이거는 이제 주택가격 지수랑 표현을 한 건데 금리가 올랐지만은 어, 실제적으로 주택 가격들은 어, 계속 꾸준히 올랐죠. 그래서 절대적인 변수가 아니고, 그러면 금리가 오르면은 대출에 대한 부분들이 이자 때문에 상당히 부담감을 많이 느낄 수 있죠. 하지만은 우리가 지금 시장 자체가 유동성이 많이 풀린 시장이고 이 금리가 풀린다고 하더라도 당분간 어, 이 유동성은 시장은 유지가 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어, 지금의 규제로 인해 가지고 부동산의 가격들은 어, 상승에 대한 여력과 인플레에 대한 부분들이 더 크기 때문에 어, 이 인플레가 어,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보다는 훨씬 더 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금리보다는 그거를 선택하는 것보다 집을 선택해서 갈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자주 얘기했잖아요. 어, 그리고 이주 수요 얘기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어, 뭐 지금 전세가 문제도 그렇고 매매가 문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은 이제 전세가 지금 이것 때문에 가격들이 개-, 주변에 되게 많이 급등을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요, 이주 수요가 줄어든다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상한제, 전월세 신고제 이거를 폐지하는 걸로 접근을 해야 되고요. 전세 수급 불균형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그리고 실거주 이 년이라는 거주요건 폐지를 해야지 전세가 덜 올라가고 전세와 연결된 매매가가 안정화가 돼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하지 않고 뭐 이제 이주 수요가 없어질 거니까는 완화될 것이다. 이것도 사실은 본질을 찌르지 못하는 어떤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얘기하는 게 공급 대책도 이제 곧 나올 거니까 좋은 시그널 내는 거죠. 지금 공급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까 공급 낼 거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지금 정부에서 얘기하는 이 하락 종말 예상에서는 공급 대책이 지금까지 도움이 안 돼 왔고요. 앞으로도 도움이 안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이 공급 시그널이 너무 잡음이 많고 성공률이 과연 얼마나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질적으로 정부에서 지금 일 차부터 오 차까지 이제 공공에서 주도하는 복합 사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업 후보지를 발표를 했잖아요. 근데 이 발표한 내용들은 사실 이런 주민들의 찬성이 되면 강행이 돼서 삼분의 일은 뺏어가는 부분들이 어, 이행이 될 수 있고, 실질적으로 이거를 된다고 하더라도 이 되는 부분 자체가 향후에 분양을 할 때 이익을 공공하고 같이 나눠 가지기 때문에 이거를 끝까지 가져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많이 없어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업이 진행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공급 시그널이 하반기 하락의 시그널로 연결되기가 힘들어요.